아, 소방서 너무 오랜만 아니에요?
경남 여기는 하동 소방서.
네.
와, 저희가 뭐 소방서에서 많이 일을 했죠.
화재? 화재.
산악 구조?
산불? 운동하고 계시니까 여쭤볼까요?
그럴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예, 두반장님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아니, 오늘 저희 두 반장을 찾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여기서 잠깐 제가 퀴즈를 하나 내봐도 되겠습니까?
네? 갑자기 퀴즈요?
갑자기 퀴즈요? 아, 퀴즈 때문에 저희를 부르셨나요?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예. 119 구조대가 1년 중에 가장 많은 출동 건수를 차지하는 출동이 과연 뭘까요?
예.
아세요?
압니다. 예.
오, 역시.
화재!
화재.
땡!
어?
틀렸습니다.
제 생각에는 야생동물 포획.
네. 땡! 그것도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우, 긴장감 잘 쪼시는데?
자, 정답은? 벌집 제거!
벌집 제거요?
벌집 제거요?
네.
이거 출동 건수.
작년 기준으로 약 화재 출동이 10만 건인데 비해 벌집 제거는 23만 건으로 2배가 넘습니다.
네.
와.
그렇게나 많아요?
해마다 119 구조대 출동 건수 1위를 차지하는 벌집 제거.
저희 슬기로운 두 반장이 경남 하동에 미리미리 벌집 제거하러 갑니다.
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할 일이 있다는데요. 잠시만요. 오늘 주제 이거 벌집 제거 아닌가요? 이거 달 날아가는 것도 아니고 이 우주복처럼 생긴 옷은 뭐죠?
훈련 실시!
오. 네, 우주복 아니고요. 벌집 제거할 때 입는 보호복이랍니다.
네.
뭘 하고 있는 걸까요?
벌집을 제거하기 전에 장비의 결함 유무를 지금 파악을 해가지고 예, 안전사고에 대비하는 거예요.
오, 이렇게.
이 조그만 벌이라도 이제 옷 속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들어오지 못하도록.
벌 중에 가장 크고 위험한 벌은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야.
어른 새끼손가락만한 장수 말벌입니다.
호호호호. 네, 대부분 한 번 독을 쏜 벌은 죽는다 이렇게 알고 계실 텐데요. 말벌은 죽지 않고 여러 번 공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속력은요, 시속 40km, 독사보다 빨라 더 위협적인데요. 이 말벌에 쏘여 생명을 잃기도 한답니다.
벌집 제거 현장에서 숨진 고 이종태 소방관. 동료가 벌집을 제거하는 동안 주변에서 주민 접근을 통제하던 중 갑자기 날아든 말벌에 쏘여 숨졌습니다.
아니, 그러면 혹시 뭐 벌에 쏘이신 대원분들 혹시 이 하동 소방서 안에
벌집이 높은 곳에 있다 보니까 이제 턱을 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방충망이랑 여기랑 여기 딱 붙은 지점에 딱 말벌한테 한번 쏘이고, 또 장수 말벌한테 한번 쏘여봤는데 저는 그때 다른 대원이 꽃갱이질을 하다가 제 다리를 찍었다고 착각할 정도로.
아우. 어머나.
지금 진짜 제가 지금 뭐, 예, 아니 어느 정도로 아픈지를
이런 것도 방송에 나갑니까?
그렇죠.
사실 모르니까.
위험한지를. 이렇게 워낙 위험한 작업인 만큼 훈련도 실제 상황처럼 긴장을 늦추지 않는데요.
자, 우선 사다리로 올라가서 높이 설치된 이 가상의 벌집에 다가갑니다.
뭘 붙이세요?
예. 벌집 같은 경우는 출입구가 있습니다. 그래, 그 출입구를 막아야 벌이 위협을 받는다고 생각하면은 안에 있는 경계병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사전에 못 나오게 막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아, 네. 아하.
네, 벌집을 따면 우선 봉지에 넣어두고요. 곧장 내려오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살충제까지 뿌려줘야 사다리 위에서의 작업이 마무리된답니다.
아, 이렇게 실전에 대비한 훈련을 하시는 거네요.
만약에 저기서 벌집이 파손되게 되면은 안에 많은 개체가 한꺼번에 나와서 더 위협이 되거든요.
그렇죠. 실전 같은.
그러니까 사전에 입구부터 봉쇄한 다음에 나중에라도 혹시 모르니까 아예 비닐로 씌워서 밀봉을 하는 거죠.
벌집 발견했을 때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될까요?
네. 벌집을 발견하셨을 때는 우선 저희 제일 먼저 119에 신고해 주시고 만약에 주변에 사람들이 있다면은 혹시 모르니까 저기 벌집이 있으니까 이 주인은 지나다니지 말라고 하거나 일단은 사전에 이제 고지를 해주는 게 좋죠.
네. 아, 네, 네.
그리고
출동하실 때까지 기다리면서 그냥 마냥 벌집 밑에 기다리는 게 아니라 어쨌든
예, 예,
거리를 두고.
최대한 거리
예,
네.
두고 오지 마세요, 벌집 있고 이제 출동하실 겁니다 라고.
네, 예, 그게 제일 좋지.
아하. 가장 바쁘실 때, 뭐 7, 8, 9월 이럴 때는 얼마나 자주 출동을 하실까요?
네.
뭐 한 달에 몇 번?
한 달에 몇 번이라 하기에는 좀 너무 많고 한 300건?
막
에?
월 평균 300번이요?
하루에 한 10건 정도.
하루에 10건
너무
예, 네.
정도.
많은데요?
예.
아, 진짜 그러면은 정신 없으시겠네요. 이거 벗었다 입었다 뭐 계속 그냥 거의 입고 계셔야 될 수준이.
예. 예. 저희가 이제 출동을 갔다가 들어오는 걸 이제 기소라고 하는데
네.
네.
기소를 하지 않고 현장에서 현장으로, 현장에서 현장으로.
바로.
그 정도로 바쁘시구나.
맞습니다. 여름철엔 이 벌집 저 벌집 제거하느라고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시다더라고요.
자, 그런데 이때 소방서의 출동음이 울립니다.
오, 출동, 출동! 빠르게 출동하는 대원들. 저희도 따라 나섰습니다. 우리 대원들을 지켜줄 보호복도 이렇게 챙기고요.
네, 119 구조대의 최다 출동 요인이라는 벌집 제거. 그 현장으로 출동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실제 상황인 거죠?
아, 그렇죠. 이게 사이렌이 막 울리니까 오, 막 긴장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저는 손에 땀도 막 나더라고요. 순식간에 도착한 신고 현장입니다.
고인무 고고.
자, 안전하게 벌집을 제거하기 위한 장비들도 들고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벌집 때문에 신고하셨다고요? 예.
오늘의 목표물은 바로 저 처마 밑에 벌집입니다.
저쪽하고 저기하고 두 군데.
예, 예. 예. 아, 두 군데가 있네요.
예, 예.
두 군데나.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저희가 벌을 따는 동안에 벌이 날릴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저 안전지역 밖으로 좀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저는 밖에 있어요.
벌들이 지금쯤 막 집을 짓기 시작해서요. 아직은 좀 크기가 작지만 이게 기온이 오르면 벌집 크기도 커지고 개체수도 많아져서 벌들이 활발하게 활동한답니다.
벌집 사전 신고제는 저희가 경남에서 처음으로 시행을 했는데 벌쏘임 사고가 가을에 많지 않습니까? 그걸 갖다 예방하는 차원에서 맨 처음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저희가 한번 출동 나가면 그 마을의 인근에 수색을 다 해가지고 한꺼번에 다 제거하려고 사전에.
오.
그게 핵심입니다.
벌집 사전 제거 신고제는 주민들의 안전한 여름나기를 위해 벌집을 봄철에 미리 제거하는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대원들의 안전을 위한 보호복 필수겠죠. 저도 벌집을 직접 제거해보려고 보호복을 입어봤습니다.
웅 반장도요?
아, 예, 웅 반장님 괜찮을까요?
이게 유일한 바람구멍이에요. 여기로 바람이 들어와. 아, 일단 되게 딱 밀폐돼 있어서 안전하다는 느낌은 드는데 이미 약간 열기가 올라와서 약간 더운 느낌도 있고요.
23만 건의 벌집 제거 출동 중 80%가 7월부터 9월 사이에 몰려 있답니다.
어.
한여름 무더위에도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고자 통풍도 안 되는 보호복을 입고 작업을 하신다네요.
자, 이제 벌집 제거를 시작해 봅니다. 자, 훈련했던 대로 이렇게 사다리부터 설치하고요.
오, 네. 벌들이 먼저 알아차려서 공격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올라가 봅니다.
잠깐만, 잠깐만. 아,
자, 이 목표물이 코앞에 있는데요.
아니, 좀 더 이쪽으로 붙이 안전해 보이는데.
과연 한 번에 제거할 수 있을지? 어우, 다시 봐도 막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과연, 자, 네, 다행히 잘 떼어냈고요. 봉투 안에 집어넣기까지 성공했습니다.
오. 자, 벌집을 떼어놨다고 끝이 아니죠. 벌들이 살던 곳에 살충제까지 이렇게 뿌려줍니다.
예, 무사히 따낸 벌집은요, 꽁꽁 싸서 밀봉했습니다.
자, 드디어 다음은 제 차례입니다. 저 하나도 긴장 안 했습니다.
<laughs> 아유, 예.
웅 반장이 직접이요?
저 잘 보세요. 저기 다리가 떨려요. 저 떨리는 다리가 웅 반장님 다리인 것 같은데, 예, 뭐, 모르는 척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요.
자, 벌집을 따려면요, 두 팔을 모두 써야 하기 때문에 저렇게 다리를 사다리에 걸쳐서 안전하게 지지해야 한답니다.
하나, 둘, 셋, 넷. 작업 자세 갖췄습니다. 밑에서 또 꽉 잡아주고 계시고요.
조심하세요, 웅 반장님.
야, 긴장됐겠는데요. 어?
그렇죠.
네, 저거 떤 거 맞아요? 근데 배운 대로 너무 척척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빨리 닫아야지.
아유, 멋지다, 웅반장.
제거 완료. 우리 대원분들에게 배운 대로 살충제도 칙칙 살포했고요. 밀봉으로 마무리해서 벌집 제거 성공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이게 느낌이 확실히 나.
아, 어마어마하네요. 작업은 안전하게 마쳤습니다만 온몸이 저렇게 땀으로 젖으셨더라고요.
땀 많이 나.
아이고.
네, 무섭지 않으세요?
처음에 할 때는 이제 벌이 저희가 작업을 하면 이렇게 앞에서 웽거리면서 날개짓을 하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저희를 공격을 하거든요.
네.
그때는 이제 되게 그 소리만 들어도 좀 무섭고 했었는데 이게 계속 훈련을 하고 뭐 벌집을 이제 계속 제거를 하다 보니까 이제 뭐 그렇게 해도 저희가 안전하게 제거를 할 수 있다는 이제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요즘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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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들이 이렇게 발견했을 때 저희 같은 일반인들이 벌집을 좀 그냥 제거해버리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 것 같은데 저희가 제거해도 되나요?
먼저 뭐 내가 할 수 있다 생각하고 접근하시면 오히려 벌에 쏘여가지고 크게 좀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119 신고 먼저 하시고 대피 먼저 해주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괜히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요.
함부로 제거하면 안 되는군요. 어떤 벌이든.
선생님, 오늘 벌집은 제거를 다 했고 벌집 위치를 확인해 보니까 여기 이제 막 짓는 벌집 하나 제거했고요.
네. 네.
그리고 사장님, 대표님께서 찍은
아, 정말 다행이에요. 저도 안심이 되네요.
이제 좀 마음이 놓이시겠죠?
벌집 제거했습니다. 그래 나가 있던 벌들이 다시 들어와서 주변을 돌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한 2, 3일 동안은 그 근처에 가지 마시고 좀 주의를 부탁드릴게요.
예, 그래 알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아버님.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아버님. 벌집 제거되니까 좀 어떠세요, 이제 기분이?
안녕하세요.
마음이 그냥 후련하죠.
아,
아니,
저는 이 벌에 대해서 너무 심각한 제 악몽이 있기 때문에.
그러세요?
예,
악몽이요?
아, 물린 적, 아니, 쏘인 적이 있으시죠?
예. 예, 제가 전년도에 제가 거의 죽다 살았습니다.
아, 지난해.
네?
예. 기계로 갖고 이제 살포를 하고 있는데 뭐 송곳 같은 게 팍 찌른 느낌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악 했어요. <laughs> 그러고 나서 막 갑자기 식은 다음에 쫙 그러더라고요. 한 1, 2분도 안 됐어요.
어머.
그런데 걷지를 못하겠고, 그래서 이제 저단에는 이제 빨리 씻고 병원을 가야 되겠다 생각만 하고, 거기서 집에까지 오는데 한 3분, 4분 정도 와갖고 집에 들어와가지고 저 딸은 씻는다 들어갔는데 그때 기절을 해버렸죠.
어이구야.
아,
정말 큰일 날 뻔했죠. 아우, 사진만 보더라도 당시에 심각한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고부터 해야겠네요.
힘든 어우, 이게 너무
맞습니다.
혼자 해결하지 말고.
무서우셨을 것 같은데, 아니, 사실은 의식을 잃으셨으니까 그 중간에 변화되는 모습을
네.
네.
마침 보셨으니까 얼마나
네.
저는 반대편에 논이 있었는데 건너편에 있었는데 그 비명소리가 더 크게 들렸어요.
놀라셨겠어요. 아버님의 그 악 하는 소리가요?
예, 예, 순간적으로 악소리가.
거리가 있는데도
예, 예. 그래서 쳐다보니까 가서 갔을 때는 이미 땀이 비 오듯이 흐른다는 말이 그때 처음 봤어요.
아,
이렇게 위험하군요.
그냥 흐르는 게 아니고 그 우리 장대비 맞는 것처럼 막 흐르더라고요.
네.
오, 아까 우리 오빠분께서 말씀하신 그 상황에 더해서 정말 설명 들으니까 진짜 죽었다 살아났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그때 119 분들이 조금이라도 한 몇 분이라도 지체됐으면 아마 이 자리에 없지 않을까 <laughs> 싶은 생각도 듭니다.
아, 진짜.
이제 벌 이것도 좀 겁도 나고 이제 트라우마도 생겨서 저기 보시면 드론 기계를 샀습니다.
네.
저기 큰 대형 드론 있어요.
아, 잠깐.
그래서 이제 드론으로 약을 칩니다.
아, 이 정도로 놀라신 거죠.
그렇죠.
아,
아, 이제 벌들이 오지 않도록.
네, 네.
뱀은 그냥 무섭지가 않은데 이제 벌은 무서워요. 그래서 생각나는 게 이제 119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뭐 지역에 살면서 우리 그 소방 공무원 여러분들이 고생하는 거 정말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방대원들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너무 고맙고.
우리 하동 소방서 잘하고 전국에 있는 우리 소방대원들 정말 제가 박수 한번 보내드리고 싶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슬기로운 두 반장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슬기로운 두 반장이었습니다.